개혁신당 이준석 대선 후보 역시 사흘 만에 또다시 부산을 찾아 청년 표심 잡기에 공을 들였습니다. 지역 현안에 대한 입장도 밝혔는데요. 특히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은 불가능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보도에 강지아 기자입니다.
대학생들을 만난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대학이 자율적으로 게임과 AI 등 첨단 학과를 만들 수 있어야 하고 정원을 조정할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국 국립대가 수업을 공유하는 안을 제시했습니다.
부산대학교에 온 인재들이 한 1년 정도는 서울에 있는 서울대학교라든지 아니면 다른 좋은 국립대학교에 가가지고 들을 수 있게 하는 것도.
지역 현안에 대한 확고한 입장도 내놓았습니다. 가덕신공항은 2본 활주로를 전제로 건설해야 하고 북항에는 샌프란시스코처럼 바다 야구장을 만들자고 했습니다. 금융중심지 부산을 위해서는 세제 혜택을 통해 자발적 부산 이전을 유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내놓은 해수부 부산 이전 공약에 대한 입장도 밝혔습니다. 해수부가 통폐합 예정이어서 부산 이전 자체가 불가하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해수부는 수산기능은 1차 산업부로, 그리고 해양교통기능 같은 경우에는 건설교통부로 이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자갈치 시장을 방문해 김영삼, 노무현 정신을 계승하는 정치인이 되겠다고 시민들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